인공지능 추천 종목들의 주목할 만한 상승세를 보여드립니다. 각 종목은 지난 영상들에서 추천되었으며 그 이후 눈에 띄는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룩스는 무려 육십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고 바이옵트로와 셀트리온 역시 각각 십일 퍼센트와 십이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출판사와 에이치엠엠은 각각 십삼 퍼센트와 십 퍼센트 상승했으며 파맵시는 사십이 퍼센트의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에코프로머티와 와이즈버즈는 각각 십구 퍼센트와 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외에도 와이아이케이, 엘에스에코에너지, 다이나믹 디자인, 제주반도체, 셀트리온, 카카오, 삼성바이오로직스, 아이티센, 디티엔씨알오 등이 주목할 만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의 성공적인 성장은 투자자들에게 높은 관심을 끌고 있으며 시장의 동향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인사이트와 투자 정보를 원하신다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추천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일월 사일에 한국 주식시장 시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개인과 기관은 주식을 순매수한 반면 외국인과 기타 법인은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 수급 감소는 아쉬운 대목이나 개인과 기관의 순매수세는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코스피 프로그램 매매는 전일 대비 매도 규모가 커져 차익 실현에 나섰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코스닥은 순매수로 전환되는 등 주가 하방 안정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셋째, 외국인의 코스피 순매도와 선물 순매수는 주가에 대한 신뢰감이 떨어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기관도 유사한 양상을 보이고 있어 향후 주가 전망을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넷째, 업종별로는 해운업과 석유가스업 등이 강세인 반면 제약과 생물공학 업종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테마별로도 에너지, 이차전지 관련 테마가 활발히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의 흐름을 보더라도 아이티 대표주들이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섯째, 외국인의 순매수 상위 종목은 삼성전자, 카카오 등 대형 아이티 주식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기관은 이차전지 관련주와 인버스 이티에프에 주로 투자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섯째, 예탁금과 신용잔고 모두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 여력이 늘고 주식 투자에 대한 매력도가 높아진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의 분석을 종합하면 아이티 대표주를 중심으로 보합세 흐름이 이어지겠으나 에너지와 이차전지 관련 종목에 대한 관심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다만 외국인 자금 유입 감소가 아쉬운 부분이며 향후 대외 변수의 영향력이 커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오늘의 인공지능 급등주 추천 종목 첫 번째, 네오셈의 최근 주가 상승은 놀라운 소식입니다. 주가가 무려 만 이백 원에 달하며 전일 대비 구 점 육팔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에서 백칠십 위를 차지하며 시가총액은 사천사백삼십이억 원에 이르렀죠. 이 회사는 에스에스디 및 메모리 검사 장비 분야의 전문가로 최근 삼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이백사억 원과 오억 원으로 소폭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는 단지 일시적인 경기 불확실성 때문이라고 해석됩니다. 네오셈의 성장성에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글로벌 에스에스디 검사 장비 시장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강력한 고객 관계를 바탕으로 한 향후 실적 개선이 기대됩니다. 재무 건전성도 매우 훌륭하며 부채 상환 능력도 충분합니다. 최근 삼성전자와 관련된 씨엑스엘 기술 상표 출원 소식이 네오셈의 주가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이는 네오셈의 차세대 반도체 검사 장비 개발 능력에 대한 시장의 기대를 반영하는 것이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가능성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주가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볼 때 네오셈은 매우 긍정적인 투자 의견을 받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예상되는 만큼 투자 시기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하며 최신 뉴스와 기술 동향에 주목해야 합니다. 가격 기술 분석에서도 최근 주가 상승세와 거래량 증가, 기관 및 외국인의 순매수 동향이 강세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과열 조짐이 보이지만 기술적 여건 개선으로 상승세가 예상됩니다. 종합적인 가치 점수는 칠십오 점. 이는 투자 기회가 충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투자자분들은 주가의 단기 조정을 주시하면서 전체적인 추세와 기업의 실적 개선을 근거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급등 점수는 여든 점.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력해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지만 과열 조짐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오셈은 중장기적으로 유망한 기업으로 성장성과 수익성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 모든 요인을 고려하여 주가 하락 시기에 분산 매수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네오셈에 대한 투자는 신중한 관찰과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데 이를 통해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HLB 바이오 제약 부문의 신성. 최근 이들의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으로 인한 매출 성장이 눈에 띄네요. 물론 아직 수익성은 적자지만 신사업 투자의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죠. 고valuation에도 불구하고 피비알 십일 점 영이 배, 피씨알 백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주주 가치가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실적이 개선되면 valuation도 하락할 여지가 충분해요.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이 에이치엘비에 베팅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며 외국인 보유 비중의 상승도 주목할 만합니다. 하지만 turnaround에 성공했다고 보기엔 아직 이르고 수익성 개선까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최근 뉴스에 따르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이 미국 에프디에이 신약허가 본심사에 있어 이는 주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엘레바 글로벌 판권 인수, 코스피 이전 상장 결정 역시 큰 이벤트죠. 추가적인 적응증 개발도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에프디에이 본심사 결과와 코스피 이전 상장 소식을 주목하면 좋겠네요. 에이치엘비가 코스피로의 이전 상장을 위해 추가 상장을 추진하고 있으며 주주총회를 위한 주주 명부 폐쇄도 진행 중입니다. 이전 상장은 기업 가치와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죠. 행사 가액 조정과 전환사채 조정 등도 주주 가치를 고려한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투자 설명회 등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소식에 주목해야겠죠. 가격 기술 분석을 살펴보면 최근 일 개월간 주가가 일정 범위 내에서 움직이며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이 밀접하게 연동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거래량 증가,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 지표가 과매도 구간 진입과 추세 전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네요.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상승 흐름이 예상됩니다. 단기적으로는 현재 주가가 고평가된 것으로 보이며 매수 시점은 알에스아이 지표가 칠십 선 아래로 떨어지며 조정 국면에 접어든 사만 육천 원 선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매도 시점은 오만 이천 원이 적절해 보입니다. 중기적으로는 에프디에이 본심사 결과에 주목하며 긍정적 결과가 나올 경우 매수를 추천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에프디에이 최종 허가, 신약 개발 추가 적응증 확대 등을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이러한 전략을 바탕으로 에이치엘비는 단기적으로 조정 국면에서 매수 전략을, 중기적으로 긍정적 공시 시점에 매수 전략을 세우고 장기적으로 실적 개선이 확실해지는 시점에 본격적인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접근법입니다. 세 번째, 아가방컴퍼니 유아용품 시장에 빛나는 별. 이 회사는 아이들을 위한 옷과 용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데요. 그 성장세가 무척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무려 천칠백사십삼억 원에 달하고 백사십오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어요. 놀라운 팔 점 삼 퍼센트의 영업이익률. 그리고 시장 평균을 웃도는 알오이, 튼튼한 재무 구조까지 모든 면에서 강력한 펀더멘털을 자랑하죠. 최근 뉴스는 아가방컴퍼니에게 더욱 희소식을 전하고 있어요. 정부의 저출산 정책이 이 회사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의 저출산 대책 관련 정책이 확대될 것이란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답니다. 회사의 투명성을 보여주는 공시 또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준일 및 주주명부 폐쇄기간 공시, 실적 공시 등이 발표되었죠. 가격 기술 분석을 보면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이동평균선과 기술적 지표들이 모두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증가와 오실레이터 지표들의 급등은 강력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 아가방컴퍼니는 안정적인 재무구조와 높은 수익성, 저출산 정책 수혜 기대감으로 향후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백 점 만점에 여든다섯 점의 가치 점수를 줄 수 있을 만큼 매력적이죠. 단, 단기 변동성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이 회사는 매수 후보 주식으로 손색이 없어요. 단기적으로는 오천 원 선에서 매수하고 오천오백 원에서 매도하는 전략이 유효해요. 중기적으로는 사천오백 원 선에서 매수하고 육천 원 선에서 매도하는 것이 좋겠죠. 장기적으로는 사천 원 선에서 매수하여 칠천 원 선에서 매도하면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반도체 검사 장비 전문 기업으로 유명한 와이아이케이는 최근 삼성전자와 대규모 공급 계약 체결을 통해 그들의 기술력과 시장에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와이아이케이의 주가는 마치 우주로 치솟는 로켓과 같이 지난 일 년간 무려 이 점 사 배나 상승했습니다. 특히 지난 십일월 이후에는 마치 불꽃처럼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으며 현재는 이동평균선을 넘어서면서도 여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과매수 구간에 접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는 와이아이케이의 숨겨진 잠재력이 아직 완전히 발휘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삼성전자와의 대규모 계약은 와이아이케이의 매출의 이십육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는 기업의 안정적인 수익 창출 능력과 더불어 뛰어난 기술력의 인정을 받았다는 방증입니다. 그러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과 이익의 감소가 나타나며 재무상태의 악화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경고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급등한 상태에서 최신 뉴스와 계약 소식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펀더멘털 지표와 실적의 부진은 주가 하락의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현재 와이아이케이에 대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재무 상태의 위축과 수익성의 저하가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종합적으로 매수 기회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실적 개선 여부에 따라 투자 결정이 좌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와이아이케이의 주가는 현재 매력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 관점에서 와이아이케이의 성장 잠재력에 주목하며 주가의 단기 변동성에 현혹되지 말고 실적과 산업 동향을 꾸준히 관찰하는 지혜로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현대로템, 철도 차량 제조의 선두주자로서 혁신적인 성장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의 상승은 시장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재무적 안정성은 물론 에프씨에프의 지속적인 개선은 투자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특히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관심은 현대로템의 장밋빛 미래를 예감케 합니다. 그런가 하면 탄소 중립 전략과 방위사업 계약 체결 등의 최신 뉴스는 기업의 다각적인 성장 가능성을 입증합니다. 이는 안정적인 실적과 더불어 기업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춰줍니다. 또한 수소 기반 사업 확대와 국내외 철도 수주는 이 회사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공시자료를 분석해보면 대형 전동차 사업과 방산 계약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어 수주 실적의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성장과 안정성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현대로템의 주가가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으나 과매수 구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는 단기적인 투자 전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우 매력적인 투자 대상으로 평가됩니다. 안정적인 수주 실적과 펀더멘털 개선, 기술적 분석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이 종목은 투자의 가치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을 주의해야 하지만 현대로템의 중장기 성장성과 투자 가치는 매우 매력적입니다. 투자자는 주가 하락 시점을 기회로 삼아 선제적으로 포지션을 구축함으로써 더욱 좋은 투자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만 육천 원 선에서 매수하고 이만 구천 원 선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권장합니다. 중기적으로는 이만 사천 원에서 매수하고 삼만 오천 원에서 매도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이만 이천 원 선에서 매수하고 사만 오천 원 선에서 매도하여 최대의 수익을 실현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